안녕 안녕! 줍줍라이프의 귀염둥이 가비가 왔자요. 응, 오늘은 가성비에 민감한 우리 친구들을 위해 아주 발칙한 보물을 하나 더 주워왔답니다. 바로 피에스파이브에 숨겨진 쌍둥이 AMD 비씨 이오공이에요. 이 친구는 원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두뇌인 알이엘 칩셋으로 태어났죠요. 하지만 살짝 아야해서 콘솔이 못되고 채굴장으로 팔려갔던 슬픈 과거가 있대요. 이제는 우리 곁으로 왔는데 세상에! 가격이 조금 올라서 지금은 딱 이십만 원 정도면 구할 수 있대요. 예전보다 조금 비싸졌지만 여전히 가성비는 빵빵하다는 힝! 스펙을 보면 입이 떡 벌어져요. Zen 투 아키텍처 기반의 육 코어 십이 thread 씨피유에 무려 라데온 RX 육천육백급 성능을 내는 알디엔에이 투 지피유가 들어있어요. 이십만 원에 이 정도 근육이라니 가비 심장이 또 콩닥콩닥해. 이 보드의 진짜 필살기는 십육 기가바이트 지디디알 식스 통합 메모리 유엠에이예요. 일반 피씨처럼 메모리를 따로 안 쓰고 씨피유랑 지피유가 커다란 십육 기가바이트 꿀단지를 같이 나눠 써서 병목 현상이 없어요. 덕분에 에이아이 모델 돌리기에도 완전 최고. 하지만 우잉, 우리 착한 친구들한테만 미안하게 말할게요. 이 친구는 초보자 친구들에겐 너무너무 어려워요. 설정할 게 산더미라 레벨 구십구 고인물 전용 퀘스트 같은 제품이거든요. 잉잉 너무 어렵다는? 가장 큰 문제는 이 친구가 윈도우를 편식한다는 거예요. 윈도우에선 그래픽 드라이버가 없어서 게임을 아예 못하거든요. 윈도우 유저들에겐 너무너무 미안해요잉. 대신 리눅스라는 친구랑은 아주 아주 베프랍니다. 리눅스에 Bazzite 같은 오에스를 깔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도 육십에서 구십 프레임으로 쌩쌩 돌아가는 게이밍 깡패가 돼요. 하지만 리눅스 명령어랑 바이오스 업데이트 같은 마법 주문을 좀 알아야 해서 공부가 많이 필요하답니다. 그리고 이 친구 부끄럽게도 옷 케이스랑 팬이 없어요. 팬이 없는 패시브 쿨링 방식이라 백이십 밀리미터 팬을 우리가 직접 달아줘야 해요. 안 그러면 뜨거워서 엉엉 울다가 퓨즈가 나갈지도 몰라요. 우리 친구들의 손재주가 꼭 필요해잉. 전기도 최대 이백이십 와트나 먹는 엄청난 먹보예요. 오백 와트 이상의 튼튼한 파워 서플라이가 꼭 필요하답니다. 십 원 아끼려는 가비 마음엔 전기세가 조금 걱정되지만 성능을 생각하면 이해해줄 수 있자요. 그쵸? 가비의 최종 평가! 리눅스 고수거나 에이아이 공부할 친구들에겐 이십만 원에 피에스파이브급 하드웨어를 얻는 하늘이 내린 보물이에요. 하지만 난 컴맹이야잉 하는 친구들에겐 너무 미안하지만 예쁜 암템, 아니 장식품이 될 수 있죠요. 미안해요잉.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